수학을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냥 어떤 선택을 한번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선택을 한 것 중에서 이제 제가 추천드린 걸 한번 해보시면 성적과 관계없이 이 감정 변화가 훨씬 더 객관적으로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 자기 역량 그리고 이제 남은 시간을 계산을 하셔서 공부할 부분을 반복 횟수를 늘리시고 공부할 양을 줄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학 같은 경우에 큰 단원으로 첫 번째랑 두 번째 단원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 두 번째 단원에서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나올 거니까 첫 번째 단원을 훨씬 더 많이 반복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제 이 방법이 되게 간단한 것 같은데도 이제 실행하시기는 좀 힘든 이유가 이게 심리적으로 이 두 번째 단원을 안 하는 게 이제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죠. 근데 이제 첫 번째 단원도 대충 하고 두 번째 단원도 대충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을 갖고 계시다고 하면 두 번째 단원을 과감하게 포기하시더라도 첫 번째 단원에서 점수를 확실하게 내주시는 게 오히려 좋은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둘 다 대충 하시고 점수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 상황이 오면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문제냐면 내가 수학을 공부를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못한다고 생각하시기가 쉬워요. 공부 자체를 포기하시고 수학 자체를 포기하시고 다음 기간 시험으로 넘어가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만약에 1단원이랑 2단원 중에서 2단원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예를 들자면 그런 다음에 1단원만 계속 주구장창 반복을 하는 거죠. 1단원 문제들만. 그래서 1단원 문제들은 다 맞췄어요. 근데 2단원 문제들은 그냥 찍어가지고 객관식에서 5분의 1 정도만 맞추고 주관식은 다 틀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학생은 다음 시험은 더 시험 공부하는 기간을 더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한 단원을 공부해봤더니 이거 다 맞았네? 아, 오케이, 좋아. 그러면 두 번째 단원을 하면 당연히 내가 더 많이 맞출 수 있겠지? 좋았어. 그러면 나는 기말고사 때는, 다음 시험 때는 더 시험 기간을 늘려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좀 위험한 발언일 수도 있긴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게 기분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내가 만약에 전체 범위를 다 맞추려고 공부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미 수학에 대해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다고 하면 시험 범위를 극단적으로 줄이셔서 내가 여기서는 무조건 맞춰야지 하는 어떤 특정한 단원을 만드셔서 적어도 3번 이상 반복하셔서 여기서는 내가 틀리지 않는다는 그 자신감을 갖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는 거, 그리고 그 결과값이 30점, 40점이어도 내가 공부한 거는 다 맞췄다라는 그 자신감, 그게 다음 시험 때 훨씬 더 열심히 공부하고 그로 인한 결과가 분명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